안녕하세요. 돈버는 부동산 정보입니다. 요즘 물가 상승과 얼어붙은 시장 경제로 고민 많으시죠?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때 투자자들은 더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정보도 모으고 투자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저희도 뒤처질 순 없겠죠. 그래서 오늘도 탄탄하고 호재가 풍성한 곳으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입지 및 투자 가치부터 살펴볼게요. 저희 돈버는 부동산 정보에서 많이 <laughs> 언급된 곳이죠. 뭐 수도권에서 가장 뜨거운 곳이니까요. 평택입니다. 평택 모곡동에 분양되는 제이에이치 지식산업센터인데요. 입지가 정말 좋은 게 제이에이치타워를 둘러싸고 평택 고덕 삼성 캠퍼스가 있어요. 고덕 삼성은 정말 그 미래 가치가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죠. 근데 그 옆으로는 브레인시티가 있어요. 브레인시티는 일단 먼저 한국과학기술원, 즉 카이스트가 평택 캠퍼스를 확정 지었어요. 일단 협약 체결로 사십육만 제곱미터 부지를 체결했고요. 학부, 대학원생 등 상주 인원이 팔천 명이 넘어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삼성 반도체랑 같이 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근데 카이스트가 오는 게 뭐가 아니에요. 이게 왜 여기랑 연관이 되냐 하면은 이 카이스트와 함께 연구하고 개발하는 회사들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어, 함께 하기 위해서 협력업체나 이 회사들이 같이 이주를 하게 될 것이죠. 그러면 이주할 때 오피스가 필요할 것이고 공장이 필요하게 될 것인데 어, 어디 있어야 하냐. 이 브레인시티 바로 옆에 있는 제이에이치타워 같은 지산으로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호재를 다 배후 수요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성균관대 글로벌 캠퍼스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아주대학교 병원이 들어옵니다. 다국적 문화거리가 조성이 되고 국제공동연구소도 들어옵니다. 이렇게 브레인시티는 초대형 첨단 복합 산업도시로 엄청난 개발 호재예요. 한쪽에는 고덕 신도시가, 그리고 또 한쪽에는 브레인시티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제이에이치타워는 굉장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약 오천 세대의 평택 가재지구가 조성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후 수요가 굉장히 크다는 얘기예요. 산업단지와 관련 시설 인력 유입으로 어, 배후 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나중에 투자 가치가 굉장히 크다는 거고요. 이 수요 확보가 유리하고 평택시 대규모 지역 개발로 풍부한 생활 인프라 공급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입지가 굉장히 탄탄하다는 뜻이죠. 뿐만 아니라 이 제조 공장이 들어서는 지식산업센터는 교통망이 좋아야 돼요.
어, 가까이 평택 고덕 아이씨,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죠. 그 다음에 어현 아이씨, 평택 파주 고속도로예요. 송탄 아이씨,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한 광역교통망 이용이 편리하고 지제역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호선과 에스알티, 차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를 이용한 광역철도 대중교통 이용이 또한 매우 용이합니다. 어, 교통도 굉장히 좋죠. 입지가 탁월하고 교통이 편리하니 뭐 점수를 깔고 들어가는 거죠. 게다가 호재거리가 넘쳐나니 깔고 들어간 점수에 플러스 알파 점수를 받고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굉장히 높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특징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어, 지식산업센터에서, 어, 플러스 점수를 받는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냐 하면 아무래도 지산은 제조사가 직접 분양을 받든 투자가가 분양을 받아서 세를 주던 제조를 해서 물류를 유통을 하겠죠. 그러면 바로 제조 공장에서 차량에 적재를 할 때 내 제조 공장 문을 열어서 그 앞에서 바로 적재를 하는 걸 door to door 구조라고 해요. 근데 이 구조가 되어 있는 것들이 대부분의 지상은 지상 이 층까지밖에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이에이치타워는 어, 제조 공장이 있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 door to door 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지산이라고 볼 수 있고요. 차후에 입주할 때도 투자자들한테 많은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이에이치타워는 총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이 층까지인데 어, 지하 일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는 제조 공장이 있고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는 물류창고와 근생도 함께 있습니다. 어, 지금 제이에이치타워 자체가 규모가 크기 때문에, 어, 근생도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상 구 층부터 십이 층까지는 섹션 오피스로 되어 있고 구 층에는 야외 정원 및 피트니스 센터도 갖추고 있어서 섹션 오피스 상품으로도 매력적인 투자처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산을 다룰 때마다 설명드렸던 투자의 이점에 대해 짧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정부가 지원을 하고 있는 투자처이기 때문에 대출 규제에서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요즘에 대출 규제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싶어도 대출 때문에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런데 지식산업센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출 규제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다주택자나 대출 규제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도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또한 자, 전매 제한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계약을 하시고 바로 매매가 가능하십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로 계약서가 발행이 되고 중도금은 무이자로 진행이 됩니다. 부가세가 약 구 퍼센트 정도 환급이 되기 때문에 계약금 십 퍼센트를 내고 부가세 환급으로 인해서 잔금 납부 시까지 매우 적은 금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게 큰 이점입니다. 세금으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투자처입니다. 요즘에 투자로 인해서 세금 때문에 많이 골치 아프시죠? 그것이 많이 해결되는 투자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 퍼센트 납부, 중도금 무이자, 부가세 구 퍼센트 환급으로 인해서 정말 소액으로 잔금 납부 시까지 편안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투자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지, 미래 가치, 투자 이점 모두 갖춘 제이에이치타워였습니다. 사실 영상 올리기 전부터 문의가 많아서 업로드 순서를 <laughs> 바꿔 올려온 투자처인데요. 소액으로 탄탄한 투자처를 찾으시거나 또는 다주택자인데 규제 때문에 투자처에 난항을 겪으셨던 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제이에이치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일팔공공 육공일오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새로운 정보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